이걸 왜 샀지? 미쳤는가 보다. 정신병자 같다 이거. <laughs> 아, 미쳤다. 이거 내가 왜 샀지? 한번 버릴까? 내가 그때 한참 <laughs> 미국 장옷에 꽂혀가지고. <laughs> 미국 장옷에 꽂혀가지고. 이제 침대는 뭔가 이게 안 팔릴 거라 생각하고 나눔을 했거든요. 근데 나눔 올리자마자 한 10초? 바로 업자가 나타나가지고 오겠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업자가 나중에 8시에 가져갈 거예요. 이제 저녁 8시에 와가지고 요 침대랑 요 TV장 같이 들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뭐 다 정리하는 거지. 근데 지금 그래도 저는 이렇게 나눔을 해도 이득인 이유가 이거 버리려면 돈 주고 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버리려면 돈 주고 버려야 돼요. 그래서 그냥 그리고 또 이거 들고 가봤자 이사 비용에 다 포함되는 거니까 저희 이사 비용은 거의 안 들 것 같아요. 왜냐면 큰 가구 다 버리거든요. 큰 가구 다 버리고 냉장고도 새로 사고 진짜 다 버려요. 다 버릴 거기 때문에 이사 비용이 줄잖아. 이사 비용 한 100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그럼 우린 100만 원을 버는 거지. 버림으로써 버는 거. 나는 나눔에서 좋은 일하고 이사 비용 100만 원을 아끼니까 나는 돈 버는 거고, 그리고 내 힘 들이지 않고 내 돈 들이지 않고 얘네들을 다 처분할 수 있는 거고. 진짜 이건 창조경제다 이거는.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나? 뭐야?
네. 오. 이렇게.
이렇게. 아씨, 그럼. 아, 힘들어.
아, 닦아주지.
응. 됐다. 깜짝이야. 신호.
그래.
메모지. 저쪽으로 가야 돼. 응. 59cm가 이거가 49.
응, 맞네.
아, 그게 59. 요거는?
52.
지금 연결이 돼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막 이렇게 꽂아도 관계가 없어요. 모든 곳에는 두 가닥의 전선이 갑니다. 근데 정리하고 자, 두 가닥의 전선이 가는데 위에 거를 누르면 큰 불이 들어옵니다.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요.
다음 밑에 걸 누르면 작은 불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같이 불이 들어와요. 들어오죠, 그죠? 네. 그러면 교류는, 우리가 쓰는 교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다 그랬죠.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그러면 반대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꽂았거든요. 이거를 이 상태에서 만약에 반대로 돌리면, 자, 이제는 파란색에서 이제 소리가 나죠. 아까는 빨간색에서 전기가 흐르는데 이제 파란색에서 전기가 나죠. 빨간 선에는 전기가 안 흐르죠. 예. 그러니까 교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냥 돌면, 한 바퀴 돌면 이렇게 도나 이렇게 도나 그냥 돌면 전기가 그냥 흐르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하실 때도 요걸로 테스트를 하셔가지고 핫선하고 빨간색이 핫선이 되게끔, 여기서도 빨간색이 핫선이 되고 여기서도 빨간색이 핫선이 되고, 요렇게 해가지고 하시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가정이라든지 혹은 상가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세 개인 이유가 우리가 지금 하는 것처럼 선이 하나 들어오죠, 그죠? 자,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하면 얘가 물면서 이렇게 벗겨져요. 그럼 여기 벗겨졌죠? 그럼 요 사이에서 보면 구멍이 있거든요. 구멍들이 있는 대로 이렇게 딱 잡아서 싹 당기면 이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오른쪽 왼쪽은 상관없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피복이 안 벗겨지면 그 안으로 이게 꽉 눌러야 돼요. 이거 살짝 떼면 헛돌아요. 꽉 이 십자가하고 요 홈하고 딱 맞아 들어가야지 이게. 이렇게 <laughs> 피복이 있으면 안으로 그게 잘 안 들어가죠. 아, 쉽지 않으십니다, 그죠? 뭐가. 벌써 1시간 가까이 지났습니다.
와.
아니에요. 아니던데.
네.
다시 빼면 돼요.
네.
어디 있어요, 저?
넣을 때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네.
말았는데.
이게 원래는
그래서 이제 선을 쑥 깊숙이 넣습니다.
두 개 다 씁니다.
이 선이 굵겠지.
음.
맞잖아.
아니요, 이거는 보지 마시고.
아, 그렇게 해서.
네네, 이렇게만 되어 있다, 그죠?
이게 연선이 아니니까 딱 넣어가지고
그래서 크로스를 다시 끼워 넣으시고, 자, 요거를 이제 요 사이로 이렇게 쑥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이건 연선으로 한다고 안 했나?
원래 이게 연선으로 대부분
근데 이제 얘가 있으니까 잘 안 되잖아요, 그죠? 얘가 걸리적 거려가지고 이렇게 쑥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냥 여기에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 나사를 안 풀어서 지금 안 걸려요.
아, 요거.
나사 도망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냥 그대로 진행해 주세요.
잠깐만 언니, 아까 아, 여기 이 네.
네. 혹시 이 나사 아닌가요? 여기.
너무
네. 자, 볼게요. 잘 하셨네요.
이거는 너무 꽉 잠그면 야만하거든.
쑥 해가지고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제 아까 요거를 먼저,
적당히 얘가 내가
이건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것만 있는 거고.
일단 요 나사를 눌러가지고 일단 선을 고정시켜줘요. 먼저. 그렇죠. 안 빠져.
갈려도 돼요?
뭐 갈려도 되죠. 이게 이제 이게 나사를 안 하면 선이 빠지잖아요.
하지 말고 놔둬.
얘 좀 더 해줘. 얘 좀 더 풀어줘.
그리고 이제 선부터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얘를 닫아주고,
어. 이렇게 쑥 넣으니까.
응. 들어간 데까지 쑥 넣어.
그러니까 요 앞에까지 빼자 이 말이지, 내 말은.
응. 그러니까 내 말은 여기까지만 해도 전기는 다 됐다고.
아, 아, 원래는
원래는 그래 해준다고. 손 딱 받쳐줘야지. 그래 힘이 들어가지. 이거는 꽉 잠가야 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넣고 여기도 전선이 선대로 이어놓고 여기
이게 선이 넘어졌어.
맞아요.
장비
이렇게 했으면 요거를 다시 이렇게 잠그나요?
다음으로 선을 네. 선이 딱 물리게 그래야 안 빠지니까.
엄청 찍었는데
자, 이렇게 그죠? 안에 깊숙이 넣은 상태에서 이제 선을 이렇게 딱 모아주고,
짧은 거. 요거야.
이제
위에다가 했어요?
이렇게.
근데 다 빠지면 괜찮아요.
이 위에 뭐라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나사 했어요.
간다.
아, 오씨, 바로 들어오네.
오. 잘 된다. 연결 잘 된다.
눈뽕.
이건 연결 잘 하셨네요. 초록색은 초록색, 파란색은 파란색. 그러면 이 플러그에서도 제가 전선, 전기가 다 이제 연결이 됐어요. 안 드렸어요.
아까
각, 유 있잖아.
아니.
전선 잘하셨어요?
꽂는다.
네. 잘하셨습니다.
와우.
오, 접지가 안 되나?
꽉 눌리고. 이거 꽉 안 눌린다.
아, 어.
자, 플러그는 정수정님은 플러그.
누르시다. 빼, 빼, 빼.
네.
자, 이제 다 점프 성공하셨습니다. 그죠?
아, 이게 점프라는 거지.
네, 점프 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어떻게 점프 성공했습니까?
예, 예, 다 했습니다.
네.
다 됐죠?
네.
자, 이제 다 하신 분은 이제 타공하겠습니다. 타공. 이제 기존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추가하니까 이걸 탁 빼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이건 일단 먼저 넣어놔도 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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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 선에서 따가지고
힘 좋다.
어,
와서 예. 그리고 여기에서 얘를 해놓은 지금 우리가 바닥에 점프를 위에서
어, 어. 이거 예쁘다. 어.
이 상태에서 이 선을 빼가지고 이 스위치에 꽂고 그 다음에 다시 넣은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형태냐면 이게 없다 생각하면 처음하고 똑같아요. 지금 여러분들 만든 거하고.
음,
여기를 탁 자르고 얘를 넣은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잘 됐으면 이걸로 이제 동작이 돼야 되겠죠.
같이 켜져. 예.
자, 그럼 이제 이걸 한번 꽂아볼게요. 자, 이쪽으로.
어, 그럼 그럼 얘만 켜지는 거예요? 두 개 다 켜지는 거예요?
그렇죠.
아,
네.
이렇게 점프시키는
지금은 요 선이 이렇게 와가지고
아,
다 연결돼.
아,
지금 요렇게 왔고, 그 다음에 요 선이 또 지금 이게 연결이 안 돼 있네요.
네,
그죠? 아, 아니죠, 아니죠. 이게 핫선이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중성선이 지금, 잠시만요. 한번 다시 한번 봐볼게요. 천천히. 여기서 파란 선이 중성선이 양쪽으로 갔죠.
네.
그 다음에 핫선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실제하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안 되지.
저 표정 왜 저래? 뭘, 가르쳐줘도 뭐라고 해?
영상 지워.
어?
지워.
실수하는 거 보여주기 싫어서.
왔다라는 거죠.
네.
핫선이. 핫선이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연결이 잘못되어 있네요.
음,
그죠? 이게 어떻게 연결이 잘못되어 있죠?
음. 어,
그렇네요. 예, 잘 보셨네요. 이게 지금 연결이 잘못되어 있어요. 지금 기계하고 기계하고 지금 연결이 돼 있죠.
아,
그럼 이게 어떻게 해야지 바로 연결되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자, 지금 이 작은 걸 보면 지금 핫선하고 이게 지금 선이, 자, 같은 선을 쓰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음,
같은 선을 쓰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그죠? 그럼 초록색은 초록색으로 가고 파란색은 파란색으로 가면, 그래서 이제 선을 다른 걸 쓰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아닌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와서 작업할 때도 빨간색, 파란색 달라야지만 내가 가가지고 끄집어내가지고 꽂는데, 만약에 같은 색깔의 선이 와버린 거예요.
음.
이게 어떤 거지? 이제 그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선 색깔을 다른 걸 이제 쓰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이거 커넥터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응.
맞나?
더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오빠가 들고 온 거.
떨어져 있던데?
아, 우리한테 필요한 건데.
<laughs> 떨어져 있길래 하나 정도 놨지. 진짜 난 모르겠어.
일단 연결을
원리를 들었을 때 이해가 가는 게
할게요.
어,
있고, 돌아서면
얘하고
어.
파란 선이 지금 얘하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거 선 하나가 더 필요한 거지.
이쪽 반대쪽 해야 되는데
얘하고 파란 선하고 보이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 그럴 바에 다이렉트 가지.
그렇죠? 초록선을 파란색이 꽂힌 거 보니까 이게 이제 핫선이라고 생각을 했다, 그죠?
네, 네,
이제 이게 핫선이 들어와서 이렇게 왔고,
네, 네,
응.
그 다음에 점프를 시켜서 얘가 여기로 갔어요.
네.
예.
자, 잘못된 부분은 얘가 여기 꽂히면 안 되는 거죠.
네? 에? 그럼 어디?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그쵸.
아, 이쪽 거죠.
이건 어디 꽂혀야 돼요? 그쵸, 그쵸. 얘가 여기 꽂히면 안 되는 거죠.
아,
얘는 여기 꽂혀야 돼요.
여기 어차피 핫선이 꽂혀 있으니까.
그쵸. 네네.
아,
핫선이 와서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이 스위치를 통해서.
음,
이렇게 되면 연결이 안 돼 있는 거고, 이렇게 딱 하면 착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로 전기가 통하죠.
아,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요 기구에 초록색, 파란색 하나씩.
네.
그 다음에 요 기구에 초록색, 파란색 하나. 그럼 나머지는 다 제대로 된 거예요.
어, 이제 다 된 거예요.
요거 하나가 잘못된 거였어요.
아,
핫선이 어차피 점프 돼 있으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에 됐을 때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문제는 안 생겨요. 문제는 안 생겨요. 대신에 이 스위치가 작동을 안 하겠죠. 얘는 계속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여기 있어야 끊기는데 얘는 계속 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아,
스위치가 작동이 안 돼. 왜 계속 불이 들어오지 얘는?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껐다 켰다 되는데 얘는 껐다 켰다가 안 되네. 그렇게 되는 거죠.
아니, 아무것도 아닌데 헷갈리네.
그러니까 이거 이제 한번 켜보자.
<laughs>
이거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요렇게 한번 켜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아, 어, 무서운.
요 상태로.
괜찮겠죠?
뿡.
아니, 이거 하긴 맞네.
아, 얘 바로 켜져 있다. 진짜로.
스위치 두 개고.
스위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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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러네.
얘는 안 되네.
최 집사님 이렇게 되죠, 그죠?
네네.
네. 들어온 선이 여기 왔고,
어차피 여기 점프 시키는 거 들어온 거
어, 어,
그 다음에
있으니까.
어, 어.
여기 점프 시키는 거죠.
맞네.
끊겨야 되는데 안 끊기는 거네.
지금 이제 이 상태가 전기가 들어와서 만약에 했으면 여기 이제 연결이 됐을 때
꽂아야 돼.
밑에, 육.
어. 오,
파란색 하나 연결 잘 됐고, 그 다음에 여기도 초록색하고 파란색 하나 연결.
성공.
근데 이거 또 이러면 안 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이 상황.
또 이러면 또 헷갈린다, 이거.